전설 임무. 몬드 먹거리 여행. 숲속의 소녀에게 접근하기. 대충. 헉? 뭐야? 개 귀여워. 말 한마디 없이.
사냥 중이니까 목소리 낮춰.
아니네.
몬드에 좋은 식자재가 그렇게 많다던데 역시 그냥 나온 말이 아니었어. 난 요리사야. 각지의 진귀한 식자재를 찾아다니는 요리사지. 난 향릉이라고 해. 리월항에서 왔어.
어? 리월?
너희들은?
난 샘웨이라고 해. 에픽세븐에서 왔어.
안녕, 난 페이몬이야.
페이몬!
왜 그래? 왜 갑자기 날 그렇게 쳐다봐?
정말 신기한 생명체야.
헉.
먹을 수 있는 건가?
개커였는데? 당연하지.
안 돼! 페이몬은 먹는 게 아니야!
너희 사이 되게 좋구나. 사실 나도 그런 친구가 있는데 누룽지라고 불러.
헉.
여기엔 사냥감이 정말 많은데 전부 훌륭한 식자재야.
어이!
그냥 끓이면 되는데.
너희들 거기서 뭐하는?
어, 뭐야.
여긴 멧돼지 서식지야. 사냥 금지 구역이라고.
미안해. 일이 이렇게 커질 줄은 몰랐어.
아, 가서 두라프 씨에게 사과드려.
네가 향릉.
죄송해요, 두라프 씨. 제 잘못이에요.
네가 한 일은 다 들었다.
이렇게 단호하게 거절할 필요는 없잖아. 우린 사과하러 온 거라고.
다가오고는.
사과하러 온 건 맞지만,
그치, 별개 일이지.
요리랑은 별개의 일이지.
딱 맺고 끊는 게 있네, 향릉이. 약간 마음에 드는데, 향릉?
어? 이건 맛있는 냄새다!
미안하지만 예약이 꽉 차서 일주일 후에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가 향릉도 아니... 잠깐, 넌 향릉이잖아!
아니, 근데 얼굴 어떻게 다 알아?
네, 맞아요.
너였구나! 그럼 너도 고기 요리를 엄청 잘하겠...
내가 볼 때 이 세계 지금 서로 티만 안 낼 뿐이지 주머니에다 핸드폰 하나씩 있는 것 같은데?
이 고기라면
청심화를? 이건 주객이 전도됐잖아. 스테이크면 스테이크지. 고기향이 사라지면 스테이크를 무슨 맛으로 먹으라는 거야?
그럼 요리 문제는 요리로 해결하자고요.
어? 요리 대결?
저랑 요리로 대결해요.
와, 그냥 개 씹덕이다, 그냥. 그냥 씹덕 애니의 모든 요소가 다 들어가 있어.
난 먼저 식자재를 찾으러 가볼게.
뭐야, 왜 가? 같이
잠깐만!
다음 날.
감금실에서 클레 꺼내버렸습니다.
저건 사람이 다쳤어!
울라프?
몸이 너무 차. 빨리 체온을 올려야 해.
어? 체온을 올리려면 그 방법인가? 헉, 향릉 나도 체온이 막 떨어져. 아, 추워.
난 여기서 아저씨를 돌보고 있을 테니까 따뜻한 수프 좀 준비해줄래?
아, 씨발, 원소 마법 있으니까 그냥 노잼이네, 그냥 세상이. 낭만이 없어, 낭만이.
수프가 완성되면
뭐 만들랬지? 맛있는 무스프. 어, 맛이 없는데, 이거는? 그냥 무스프인데?
고마워. 이 수프 진짜 맛있네.
아, 내가 얘한테 수프를 해주다니.
멧돼지를 쫓아서 여기까지 왔는데 그 멧돼지가 저기 있는 지하 유적으로 도망쳐 버렸어.
아, 지하유적도 들어가야 돼. 딱 보니까.
엄청 큰 얼음나무가 보이더군.
맛있을지도 몰라. 바로 이거야.
에?
승패를 결정짓는 식자재가 될 거야.
에?
진정해, 향릉. 그런 건 먹는 게 아니야.
그건 먹어봐야 알지. 빨리 가보자.
진짜 뇌졸중이 한둘이 아니네. 야, 잠깐만, 이거 향릉이잖아. 야, 그래. 야, 이게 뭐야? 야, 이게 개고구야! 아니, 뭐야? 그렇지. 타올라라, 이 자식들아.
예?
실례지만 불타고 계십니다. 아, 약간 터지는 맛이 없네. 폭탄캔 좀 약간 터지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늘따라 엠버가 그립네요. 먼저 간 엠버가 그리워진 하루입니다. 아, 향릉? 얘 뭔데? 아, 누룽지!
달리기 시합하자. 끌었네, 끌었어.
이거지! 아, 개귀여워, 그냥. 정글짐 타고 있는 것 같아. <laughs> 폴짝? 헐, 가시 있다, 가시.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어?
제게 맡기세요. 헛! 전장을 청소해야겠군요.
알려주지 마세요. 잠깐만! 간단하네요. 어? 아! 어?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좋아요.
저기 봐.
야.
뭔가 계속
아, 진짜. 아니, 약간 왼쪽으로 기울여야 되는 거 개킹받네, 진짜. 아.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아, 근데 너무, 너무 <laughs> 짧은데, 진짜. 일로와, 일로와. 어, 그렇지. 어, 어서와. <laughs> 자식들 안 보여?
차!
멍청하구만.
컷!
그러니까 슬라임인 거야.
쾅쾅!
아. 약간 한 방에 터지는 거 기대했는데.
야!
빨리, 야! 안 돼! 야! 오! 오! <laughs> 어!
우와, 이거 맞지? <laughs> 럭키!
야!
희귀한 식자재야, 내가 간다! 우와, 식자재가 사람을 때리네!
어?
난폭한 녀석! 여행자, 우선 쟤를 좀 진정시켜줘!
클레야, 폭탄 설치.
전부 터뜨릴 거야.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오! 용기씨 도와줘요.
자! 하!
뭐야, 서리꽃보다 약한, 뭐야?
얼음나무, 얼음나무, 맛있는 얼음나무.
아니, 피가 반핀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얼음나무.
아니, 이모나, 씨, 뭐냐고. <laughs> 얼음나무.
<laughs> 왜 너희가 부르면 어색할까?
우리가 설마 지금 냉동 저장 기술을 발견한 거 아니야?
이 멧돼지는 너무 맛있어서 무분별한 사냥으로 인해 멸종됐다고 책에 적혀 있었어. 귀한 식자재를 2개나 얻었어.
아, 이겼네.
응, 이제 샘물 마을로 돌아가자.
아니, 근데 꼭 요리 대회 같은 거 보면은 상대가 막 갑자기 기습해가지고 막 식재료 뺏어가고 심사위원 매수하고 그러던데? 이거 이길 수 있냐? 뭔가 좀 그런 게 기다리고 있을 것 같다.
여기 진짜 샘물 마을 맞는 거지?
그래, 맞다고 몇 번을 말하는가. 근데 자네가 찾는 사람들이 누군지는 전혀 모르겠군.
그럴 리가 없는데 그들 모두 샘물 마을에 사는 내 이웃이랑 친구라고.
이 사냥꾼 아저씨도 300년 전의 사람인 거야?
아하, 식자재의 신선도를 유지하는 거랑 같은 거지?
아, 이 사람도 얼어 있었다고? 야, 어떻게 해동했냐?
그렇다면 고조의 고조의 아무튼 왕 고조 할아버지네요.
뇌절이죠. 아, 솔직히 이 정도 가족 사망 해줬는데 우리한테 가산점 주는 게 맞다. 인정?
물론 준비됐지.
그럼 바로 대결을 시작하지. 걱정 마. 아무리 부룩이랑 친분이 있다 해도 심사는 공정할 테니까.
우리가 고조 할아버지 찾아줬어요.
그럼 그래, 그거야. 흰 무를 사용하는 게 좋겠어. 무를 빻거나 채 썰면 시원한 맛이 나. 꽃 모양으로 조각해 장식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일석이조지.
아, 릉이랑 결혼 마렵네 진짜. 솔직히 결혼은 향릉이랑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흰 무를 좀 찾아줘. 근처에 있을 거야.
아, 인생은 밥이거든 사실. 아, 근데 씻는 건 내가 해야 돼? 야! 어, 잠깐만, 시간초 있어. 뭐야? 아니, 이걸 내가 씻어야 돼? 야, 뭐 씻는 법 알려줘. 나 평소에 안 씻어봤어, 무 같은 거. 어. 야, 뭐 어떻게 씻어 진짜로? 야! 오케이 해야 돼 빨리. 어어.
으아, 슬라임이잖아.
아이씨.
깜짝이야.
맞다. 메인 요리가 좀 약한 것 같아서 변화를 줘야 할 것 같아. 버섯 닭꼬치를 만들어줘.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
그러니까 맛있게.
버섯, 그렇지. 청년 닭꼬치 만들어 보겠습니다. 야,
냄새가 좋네.
그래, 이름에 청건자가 들어가면 그냥 다 맛있거든요.
너 요리에 재능이 있는 것 같아.
아, 모르겠다 이제.
맞다, 사이드 메뉴! 사이드 메뉴도 하나 필요해.
먼저 한다고 하면은 포인트 땁니다.
응? 괜찮겠어? 안에 적은 재료도 전부 다 너희들한테 줄게.
네, 죄송한데 아까 향릉이랑 결혼한다고 한 말 취소하겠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요리를.
요리 스킬보다 중요한 게 열정이라고 아빠가 알려줬어.
아, 여기 불속성 역해들은 다 논리가 없어 그냥. 비옥 야채쌈? 헉! 보라색? 학습해버림. 제작. 와, 냄새 지리는데?
우와, 맛있는 냄새가 여기까지 풍겨와.
오, 얘도 바로 맡았죠?
정말 즐거운 식사였어. 이렇게 맛있는 걸 먹을 수 있다니.
맞아, 고조 할아버지도 찾고.
두 사람 모두 대단해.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야.
맞아, 하지만 고조 할아버지가 살아오시 돌아오신다면 뭐라고 했을까요?
그래도 대결이니까 승패가 정해져야겠지. 향릉의 요리가 좀 더 뛰어나.
야호! 이겼다!
자식 좋아하기엔, 아 진짜 이겼습니다 여러분. 요리 대결.
내 멧돼지 제왕의 영역 쟁탈전에서 결투하다 다친 부위에 새로이 자란 신선하고 야들야들한 살이 이길 줄 알았는데.
여러분 때 부르고는 그냥 요리 때려치고 래퍼의 길을 걷는 게 어떨까? 여기 그냥 비트 넣으면은 그냥 랩인데?
이미 멸종된 돼지고기로 만든 거라고?
아니 라임.
만약 안 먹고 팔았더라면 마을 전체의 몇 년 수입을 한 번에 벌었을 건데.
<laughs> 맛있으면 된 거죠. 모라 같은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절대 향릉이랑 결혼하지 않겠습니다. 와, 그냥 인생 그냥 <laughs> 조질 뻔했네.
있을까? 이제 내가 맛볼 차례네.
아, 페이몬이 먹방 개질이거든요?
나도 맛 좀 보지.
뭐 음뇸뇸뇸 하면서 먹는 거? 아, 너 말고.
오, 이 맛은!
정말 해피엔딩이야. 이제 다들 갔으니 우리도 향릉한테 작별 인사를 하러 가자.
도중에 계획이 바뀔 수도 있어.
아, 근데 향릉 목소리 진짜 약간 걔 얼빵한 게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
왜냐면 난 계획 같은 걸 싫어하거든.
그냥 목소리에서 인생에 답이 없다는 게 느껴져요.
시간 나면 만민당에 한번 들러.
헉, 정치 세력이었음? 역시.
새로운 요리도 가르쳐줄게. 그래, 약속!
약속한 거다. 그래, 언제 밥 한번 먹어. 그래, 향릉. 리월 들르면 밥 한번, 밥 할게. 그래, 잘 가.
<laughs> 그럼 또 보자.
그래, 또 보자. 아우, 씨. 독한 것.